아리, 우리 오랜만에 어디까지 만져도 되는지 내가 좀 물어볼까? 시간이 지났으니 너도 많이 유해지지 않았을까? 아! 따! 야, 나. 좀 치사하게 잠올 때 도전. 일단 아리가 그나마 좋아하는 건 귀. 귀는 항상 좋아했어. 안에 이렇게 긁어주면 좋아합니다. 코도 좋고. 좋았어. 자, 이제 앞발. <laughs> 우리 앞발 좋아하지? 괜찮니? 괜찮지? 아리 앞발 좋아. <laughs> 알았어. 앞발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, 그지? 앞발 괜찮고. 그럼 뒷발. <laughs> 뒷발. <laughs> 다시 귀. 다시 귀. 아, 이 새끼! 귀는 괜찮잖아. 아, 하지마. 아, 제일 무서운 거 배짤. 배짤! <laughs> 알았어! 어, 아리야! 어, 너 쎄 물었어. 아, 깜짝이야. 등. 등은 좋아. 등 좋아. 등 근지럽잖아. 등 <laughs> 안 간지러워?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여전히 다 싫네. 얼굴 좀 그나마 좋아한다. 그렇지, 그렇지. 턱 긁어주는 거 좋아하고. 여기까지구나. 얼굴하고 턱 정도만 딱 좋아하는구나. 그 애는 다 싫어? 다시 앞발. 아. 아린 다 싫네. 어이구, 어이구. 리랑이도 잘 때 해야지. 근데 리랑이는 전반적으로 원래 다 괜찮아. 아, <laughs> 이 새끼들 다, 어? 리랑이 뭐 근데 기본적으로 그냥 맞아. <laughs> 망했다. 애들이 다 이상하게 컸어. 얼굴 좋아하고 리랑이 배짤 좋아하고. 리랑이는 약간 그래도 스킨십에 좀 후한 편. 특히 잠 올 때. <laughs> 잘 안 일어나 기본적으로. 리랑이 다 괜찮다 그지? 다 좋아, 다 좋아. 오이구, 다 좋아, 다 좋아. 다 좋아하면 다. <laughs> 단 유효기간이 짧다. 다 만져도 되지만 짧게 이렇게 후루룩 이렇게 하고 나면 <laughs> 1초 안에 이렇게 후루룩 하면 괜찮다. 다시 1초 안에 이렇게 후루룩 이렇게 하면 괜찮다. 리랑이 전반적으로 다 좋아하는 거. 꼬리도 좋아하고. 리랑이 스킨십에 굉장히 좀 후한 편. 아리보다는. 앞발도 만지면 이렇게 좋아하고. 물자는 건 싫어서라기보다는 노는 줄 알고. 와, 씨, 미친 거 아니야? 이거 좀, 이거 뭐 거의 <laughs> 울버린 아니냐 진짜? 너 발톱 깎아야 되겠다 좀 이따. 그래. 알겠다, 알겠다, 그만. 아! 자, 뭐 할 거냐면 꼬맹이 우리 집에 오면은 어디까지 만져도 되는지 허락받는 시간. 너 눈이, 너 뭐 했니? 너 술 마셨어? 어디까지, <laughs> 이 새끼 봐라. 어디까지 만져도 되는지 서로 알아보는 시간이 있어요. 듣냐? 아, 왜 이것들은 전반적으로 날 다 무시하는 경향이냐? 자, 간다.
아, 귀 좋아. 고양이들은 전반적으로 귀는 좋아합니다. 이게 자기가 잘 못 간지르니까 이렇게 안에 간지르면 좋아해요. 그르렁 그르렁. 눈 뒤집죠? 얼굴도 전반적으로 괜찮아 하고. 귀여워. <laughs> 미쳤다. 좋아. 귀도 괜찮고 턱도 좋아하고. <laughs> 좋아 좋아 좋아. 자, 대망의 앞발. 이 새끼들 속으면 안 돼요. 앞발. <laughs> 이 나이 때는 앞발 다 좋아합니다. 리랑이도 이때 앞발 좋아했어. 앞발 근데 진짜 괜찮아한다. 헉? 물 기미가 조금 더 보이죠? 와, 이거 봐요. 이거 봐. 아랑아, 넌 달라. 넌 다르게 키울 거야. 넌 내가 다 눈빛이. 아, 맞다. 그리고 특이한 거. 진짜 깜짝 놀랄 만한 사실. 검은색 발. 의 앞발은 검은색입니다. 검은색. 보이시죠? 여기 아리발. 아리발에 이쪽은 핑크예요. 완전 신기하죠? 이거 봐. 아리색에 있는 여기는 핑크. 아리가 여기 핑크거든. 리랑이 발에 여기는 검정색. 이렇게 돼 있다는 거. 자, 그럼 뒷발. 뒷발도 좋아하고. 아랑이는 그냥 다 좋은 것 같아. 내 생각에 아랑이는 테스트가 필요 없어. 아랑이는 그냥 사랑해. <laughs> 아랑이는 됐어. 너는 근본이 있는 고양이야. 아랑아, 저 언니나 오빠처럼 저렇게 못돼먹고 싹수 노란 애가 아닌 것 같아. 너는. 이거 봐. 가만히 있잖아. 어딜 만져도 좋아해요, 아랑이는. 이거 봐. 다 자고 있었는데. 화낼 새끼들은 다 화내는데. 아랑이 이거 보세요. 만지든 말든 그냥 좋아. 왜 그래? 응? 좋아하잖아, 좋아하잖아. 됐어, 아랑아. 저 두 언니 오빠 그냥 내보내고 나 물지 마. 이거 아니야. 야, 이 미친놈아. <laughs> 야, 이또 이 새끼야. 잠깐 잠깐 잊어주시고요. 네. 아무튼 좋아서 그런 거지. 야. 그래. <laughs> 내가 어떤 스탠스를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는걸? 아랑아? 좀 헷갈리는데? 아무튼 스킨십에서는 가장 후한 것 같아요, 아랑이가. 현재까지는. 다 좋아합니다. 뭐 앞 얼굴 그렇고 얼굴 그렇고 다. 그만해. 그만해. 야, 방송용 이 새끼야. 아까 약속된 것까지만 해야지. 야, 다 좋아한다, 그지? 아랑이 다 좋아하는 걸로 하자. 아, 따! 야, 나 이 새끼야, 나. 너라고. 놔. <laughs> 아빠, 아빠, 아빠.
예, 이거 보세요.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, 여러분. 절 문 게 아니고 자기 <laughs> 꼬리도 신나가지고 모든 게 신날 나이기 때문에 저를 문 게 아닙니다. 앞발도 물잖아요. 지 뒷발도 다 그렇습니다. 우리 아랑이 다 좋아하는 걸 하지, 알겠지? 안녕. 아, 다 모여있다.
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.